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영업 및 마케팅을 맡고 있는 JNS 김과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바로 양주 부동산 투자 제1편 수리가 아닌 리모델링만으로 저렴하게 운영이 가능한 공장, 주변 도로 확장 및 도로공사 계획까지 지금 여러분들도 부동산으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각 장소마다 콘크리트 구조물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 구조는 총 2층으로 되어 있으며 1층은 넓은 공장이 있고 차량이 내부로 들어올 수 있는 두 개의 큰 문이 있습니다. 양쪽으로는 창고가 위치되어 있으며 각 창고는 주차 공간 및 적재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물 뒤쪽에도 작은 건물이 있으며 이 매물 같은 경우 계단 밑이나 다양한 공간을 수납 공간으로 활용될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본 건물 우측엔 2층으로 연결된 계단이 있어 계단을 따라 올라가 보면 이전 사무실로 이용되었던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은 사무실로 계속 활용하기에 적합한 것 같습니다. 또한 옆 공간에는 숙소로 사용되었던 공간이 있습니다. 이 매물에 대해 추가 설명으로는 공장 앞에 땅을 포함하고 있으며 땅의 평수는 185평입니다. 이 땅은 대지이고 용도는 근린생활시설입니다. 그렇기에 상가와 공장, 창고 건설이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추가적인 건물 확장이 가능하며 또는 부동산 투자자의 시점에서는 부동산 투자의 촉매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는 주변 도로 상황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공장에서 출발 기준으로 인근 10분 거리에 고가도로가 위치하여 있으며 덕정, 동두천, 연천, 파주 방면으로 운송이나 이동에 편리합니다. 다음 자료들을 보시다시피 서울과 파주로 이어지는 고속도로가 개통 중이며 이는 부동산 투자에 큰 수익을 가져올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은현과 봉암의 도로는 이미 확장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는 운송 차량의 이동에 좀 더 편의를 가져다 줄 것으로 보이며 부동산 투자자의 시점에서도 좋은 상황으로 판단됩니다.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전 소유자분께서 개인적인 사정으로 공장 운영을 못하게 되어 저희가 맡아 저렴하며 좋은 매물을 시청자분들에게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첫 영상인 만큼 지금 소개해드린 매물이 좋은 투자자분을 만나 더욱더 발전과 값어치가 있는 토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좋은 매물과 함께 부동산 투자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